안녕하세요. 저는 계명대학교 작곡과 졸업을 앞두고 있는 주한입니다. 오늘 작곡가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이 알통에 들어왔는데 제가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작곡과 가면 클래식 음악만 듣나요? 아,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잔나비 좋아합니다. <laughs> 클래식을 저는 생각보다 안 들어요, 작곡가. 뭐 교수님들은 계속 클래식 음악을 들어야지 너가 곡 쓸 때 도움이 된다, 된다 하지만 사람 마음이란 게 약간 잔나비에 끌리고 뭐 랩도 끌리고 우원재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. 클래식 안 듣습니다, 별로. 두 번째, 주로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나요? 음, 일단은 뭐 작곡하는 법을 배우죠. 여러 가지 형식의 곡 작곡하는 법을 배우고 특히 현대음악을 많이 배우게 되죠. 어, 어떤 게 현대고 뭐 어떤 주법은 낭만이고 어떤 건 고전이고 이런 걸 배우게 됩니다. 작곡가는 언제부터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? 음, 근데 작곡가는 사실 다른 음대에 비해 준비기간이 막 엄청 길게 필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저도 작곡 입시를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인가? 이 학기 때인가부터 시작했거든요. 그때부터 시작했어도 저는 충분히 대학을 가긴 했고 뭐 제 친구들도 고이 때 시작한 애들 많고 뭐 그렇게 빠르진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친구가 작곡해달라고 하면 절대 안 해줍니다, 저는. <laughs> 아, 절대 안 써줍니다. 현대음악 써주니까 이렇게 무슨 이상한 곡 써주냐고 뭐라 할 것 같아서 저는 안 써줍니다. 주요 학과 행사는 어떤 것이 있나요? 작곡가다 보니까 작곡 연주가 주 행사가 되는데 뭐 연구 발표회도 있고 뭐 동아시아 작곡 콩쿠르 이런 거, 그런 작곡 관련된 행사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. 악기를 잘 다뤄야 하나요? 어, 솔직히 악기를 잘 다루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서 사실 악기를 잘 다루는 건 내가 이 악기를 알기 때문에 이게 악기를 알고 악기를 모르고 곡을 쓰는 거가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악기를 잘 다루면 분명 좋은 점이 많죠. 근데 학교 들어올 때는 피아노만 칠 줄 알면 다 들어오고 사실 컴퓨터로 작곡하는 거기 때문에 막 내가 못 다룬다고 해서 아, 나 악기 못 다루는데 작곡 어떻게 하지? 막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. 어떤 직업을 갖게 되나요? 뭐 다들 작곡가가 되고 싶어서 작곡가를 오시죠. 근데 저희 학과 이제 위에 선배들 보면 작곡을 계속 하시는 분들 막 엄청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. 뭐 다양하게 가시거든요. 뭐 다르게 뭐 학교 선생님 하시는 것도 있고 피아노 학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지금 공연 쪽을 생각하고 있거든요. 공연 기획이나 뭐 하우스 매니저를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쪽도 이제 많이 갈 수가 있죠. 생각보다 작곡가가 사이사이 이렇게 가는 직업은 또 가지칠 수 있는 직업은 좀 있는 것 같아요.
자신이 생각하는 학과만의 특징점. 저희 학과는 조별과제가 없습니다. 다 저희는 혼자 이제 수업하고, 그러니까 혼자 과제하고, 혼자 작곡하고, 혼자 피아노 치기 때문에 전부 갬플이라서 뭐 사람들이 뭐 이거 안 해왔다 저거 안 해왔다 해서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전공 수업 중에서는 잘 없다는 점. 어떤 유형의 사람이 본인 학과에 온다면 잘 맞을까요? 약간 자기가 자기 할 거 잘 챙기는 사람 오면 좀 잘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은 워낙 갬플인 학과이기 때문에 뭐 자기가 자기 걸 챙겨야 돼요. 저희 과는. 작곡과에 오고 싶으신 분들, 뭐 수시를 준비하신 분들은 이제 결과가 발표 났겠지만 정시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월까지 저희가 힘내야 되잖아요. 포기하시지 마시고, 저도 수시 때 광탈당했던 학교를 정시 때 붙었으니까 어, 포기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서 꼭 원하시는 작곡과에 갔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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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